오늘은 금요일입니다. 삼척으로 왔습니다. 삼척에 여기는 지금 미로. 삼척에도 청대가 많습니다. 낚시가 조금 힘들 것 같은 느낌을 받습니다. 은어가 한 마리 보이긴 보이는데요. 과연 낚시는 어떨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낚시가 상당히 피곤할 것 같아. <laughs> 이게 지금 청대 떼느라고 어, 바쁘네. 첫 고기입니다. 아우, 빠졌어. 헤헤헤헤. 오늘 첫 고기 놓치는 거 보니 낚시가 좀 힘들어지겠네요. 헐 걸렸던가 봅니다. 왔습니다. 아, 이번에 놓치면 안 되는데. 우후 우후. 야, 힘을 좀 씁니다. 어우, 치고 막 올라갑니다. 올라가. 야, 나오라. 옳지. 으쌰, 잡았습니다. 잡혔습니다. 한 마리. 예, 첫 고기는 놓치고 두 번째 고기는 잡았습니다. 예, 미로에도 크진 않지만 그래도 좀 준수합니다. 준수한 고기가 있네요. 예. 왔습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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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한 마리 잡혔습니다. 왔습니다. 자, 어, 또 빠졌어요. <laughs> 빨리 더빙할 걸 조금 더 영상에 담으려고 하다가 결국은 놓쳤습니다. 왔습니다.
으쌰! 이번에는 준수한 놈이네요. 자, 삼척 미로 은어입니다. 여기 은어들은 공격력이 좋지가 않아요. 뭐 잡힌지 모르게 이렇게 잡히는 경향이 있고요. 물이 좀 세게 흐르는 데는 전혀 지금 자리를 잘 안 잡고 있고, 조금 더 약하게 이제 경사가 좀 덜하면서 완만하게 좀 쭉 흐르는 곳에는 은어가 있네요. 공격력이 상당히 미약합니다, 여기가. 아무래도 물이 없어서 그러겠죠. 우리 형님, 예, 걸었습니다. 자, 정말, 어휴, 걸었습니다. 자, 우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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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후. 야, 걸렸다고요? 제가 갈게요. 자, 한 마리 잡았는데 대, 대만 팽팽하게 하고 있어요. 자, 한 마리 했습니다. 아이고, 밑에 걸려가지고. 아유, 사이즈 괜찮네요. 후후. 등거리 제대로 됐습니다. 등거리. 청대와 함께 나왔습니다. 네, 이 뻔이 이십삼인데 이게 이십이는 넘어요. 이십이. 자, 우리 형님 팔십 살의 노익장을 과시하고 계십니다. 예, 좀 전에 한 마리 걸었다가, 예, 랜딩 중에 그 나뭇가지를 고기가 타고 돌아가지고 걸려있는 거를 제가 들어가서 <laughs> 뜰채로 건져 드렸습니다. 야, 대단하시지 않으십니까? 팔십이 올해 하나신데 저 낚시에 대한 열정 존경스럽습니다. 자, 좀 전에 한 마리 잡은 거는 이십이 점 오 센티미터는 넘더라고요. 와. 자, 우리 형님 잡았습니다. 오, 오, 괜찮습니다. 사이즈 좋아요. 야, 우리 형님 한 마리 또 하셨습니다. 사이즈 좋습니다. 오후, 오후, 우후.
자, 우리 형님이 잡으셨습니다. 자, 축하드립니다, 형님.
감사합니다. 멋진다. 그죠?
자, 형님 또 잡으셨습니다. 예, 세 번째 고기. 이야, 번쩍 하면서, 예, 영상에 담지 못했지만요, 번쩍 하면서 제가 봤습니다. 자, 우후. 야, 제대로 걸린 것 같습니다. 등거리로. 야, 멋집니다. 아주. 크, 대단하십니다, 형님. 역시 경륜을 무시할 수가 없군요. 최고입니다, 최고. 허리가 불편하셔서 더빙을 잘 못하셔요, 허리 때문에. 그래서 지금 낚싯대로 줄을 좀 길게 쓰셔가지고 줄 잡고 빼시는데, 여기 지금 앞에 풀이 많아 가지고 계속 걸리거든요. 그래서 지금 형님이 날리기가 <laughs> 좀 애매합니다. 줄이 길어 가지고. 자, 고기가 이제 반 기절했습니다. 자, 풀이 지금 잔뜩, <laughs> 풀이 잔뜩 엉켰어요. 사이즈 괜찮아요. 풀이, 고기가 풀이 잔뜩 걸렸어요. 풀이. 야, 후후.
아이고, 성공하셨습니다. 멋지십니다. 이야, 형님 축하합니다. 하이파이브 한번 하고.
끝내준다, 손맛.
낭창낭창한 대로, 그죠? 어우, 여긴 다 사이즈 준수하다, 형님, 그죠? 휴대폰으로 촬영하다가, 예, 저기 지금 차 대놓은 곳에 그 주인께서 차 빼달라 그래가지고요. 차 빼주면서 지금 카, 카메라 배터리, 예, 교체해갖고 지금 들어오는데, 형님 그 사이에 잡으셨어요. 자, 형님 한 마리 더 하셨다고요?
예.
아, 또 한 마리 걸으셨어요. 저 앉아가지고 잡으셨어요. <laughs> 앉아가지고. 허리가 아프시니까 앉아가지고. 자, 그 형님은 보니까 천천히 끌어내세요. 절대 안 서둘러요. 보편적으로 이제 줄 잡고 빼시기 때문에 허리가 안 좋으니까 잘 날리질 못하시고, 지금 오늘 여기 풀이 있어 가지고 지금 이 가색으로, 그래서 지금 형님이 줄 안 잡고 다 앞에 오면은 이제 날 날리시는데, 자, 지금 또 한 마리 잡혔습니다. 자, 자, 배나만 이쪽에 걸린 것 같은데, 어이구, 성공했습니다. 자, 또 한 마리 하셨네요. 아이고, 얘는 예, 큰데 중간에 걸렸네, 그죠?
또 그지?
아이고, 됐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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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요만한 거 한 마리 형님이 잡으셨습니다. 한 이십이 센티미터 되겠네요. 물 한잔 하시고 시원하게 쭉. 야, 형님 오늘 대단하시다.
아, 좋아.
이 불경기에 지금 몇 마리를 거시는 거야. 도망가죠, 거기. 여기가 지금 형님 청대가 없잖아. 예? 다 이 청대가 없는 건 고기가 많다는 얘기예요. 자, 형님이 이제 팔도 아프고 허리도 좀 아프시다 그래서 제가 대신하고 있습니다. 아유, 지금 자, 잡혔다가 빠졌어. 지금 금방 잡혔어. 달게 들어가지고 한 마리가 지켰다고. 지켰다가 빠졌다. 이러니까 설 걸리는 거예요, 고기가. 지금 금방 잡혔다가 빠지잖아요. 풀이 이래 걸려버리니까 저쪽 건너편으로 안 갈라 그래. 자꾸 이쪽으로 와. 건너편에 있다는 얘기죠.
이쪽 편으로는 우리가 있으니까 고기들이 없단 말이에요. 저쪽 가색에는 자, 잡혔다. 자, 왔습니다. 자, 자, 한 마리 왔습니다. 우후. 어이구, 너무 힘 좀 씁니다. 예. 잔잔하게 흐르는 이제 여울에서 아주 손맛을 제대로 보고 있습니다. 등거리군요, 등거리. 어휴, 등거리입니다, 등거리. 자, 등거리로 한 마리 또 잡았습니다. 으차, 오야. 자, 또 한 마리 했습니다. 또 이런 게 잡혔습니다. 이런 게. 아, 아주 누런 게 아주 황금은어네요. 황금은어. 우리끼리 한 게 아주 왔습니다. 이번에는 피레미. 우후. 어, 아유, 빠졌네. 물이 별로 많지가 않으니까요. 이 지금 뭐 아주 발목 정도 물 흐르거든요. 제대로 팍 걸리지가 않네요. 어설프게 걸리니까 빠집니다. 빠져. 던지자마자 <laughs> 바로 때렸어요. 오, 아, 또 빠졌어요. 또 빠졌어. 아, 아, 이게 풀이 이리 있으니까 깊숙이 바, 바늘이 박히지가 않아요. 야, 이번에 컸는데 두 마리 연속 빠졌습니다. 왔습니다. 오, 사이즈 좀 되는 것 같아요. 우샤. 우후. 네. 왔습니다.
풀에 박아버렸는데 살 달려 있는지 모르겠네. 오, 달려있다, 달려있다, 달려있어요. <laughs> 이놈이 아주 보통 놈이 아니네. 뜰채가 저 위에 있어가지고 끌고 가야 되겠어. 따라오너라, 이리 오너라. <laughs> 연장 세 마리 놓치고 <laughs> 연장 이제 두 마리 잡네요. 아유, 요번엔 제대로 걸린가 봐요. 안 빠져요. 저 나뭇가지에 걸렸는데도. 야, 오구라, 으이샤, 잡았습니다. 자, 요놈이 잡혔습니다. 훌륭하죠? 이게 장비가 지금 형님 장비래 가지고요. <laughs> 혁대가 지금 너무 커가지고 <laughs> 줄이질 못하고 이제 형님 거니까 아, 그렇게 지금 사용하고 있어요. 지금 뭐 어설프게 막 지금 하는데도 잡혀주고 뭐 잡혔습니다. 어, 아, 어우, 이건 뭐야? 요거라. 우와! 떨어졌어요. <laughs> 아하, 재밌다. 아, 재밌습니다. 아주. 물도 없는 데서. 이제 여기도 또랑물이거든요. 또랑물인데도 개체수가 많아가지고, 예, 다닥다닥 있진 않은데, 그래도 조용히 이렇게 하면 잡혀요, 애들이. 아, 왔습니다, 왔습니다. 뜰채가 저 위에 또 있어가지고 뜰채를 가지러 가야 됩니다, 지금. 아, 그냥 와서 때렸는데, 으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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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쌰. 아, 오샤. <laughs> 형님 대가 연질대거든요. 두 마리 날리는데 그냥, 아휴, 힘드네요, 힘들어. 아, 이런 거 한 마리 잡았습니다. 후후. 사진 찍다가 놓쳤네. 아이. 자, 또 한 마리 왔습니다. 또 한 마리 왔습니다. 오이구. 이야, 오이구, 크다, 크다. 자, 이런 놈이 잡혔습니다. 아유, 상당히 좋죠. 좀 전에 이러다가 <laughs> 한 마리가 튀나갔습니다. 왔습니다. 아이샤. 우와. 우후. 왔습니다. 자, 우샤. 어이구. 아, 요놈 사이즈 좋았는데. 자, 포인트 이동해서 잡은 은어입니다. 오후 두 시 반부터 여섯 시까지. 자, 여기 이제 시은어 쓰려고요. 한 아홉 열 마리 되는 것 같네요. 예, 가서 수족관에 이제 다시 집어넣을 거고요. 자, 그리고 요거 귀가하도록 하겠습니다.
Our hearts beat to the city streets. We began to feel the fire. We rise like tall buildings as the chemicals, they take us higher. The night's young and it's just begun as she puts her hand in mine. We wanna chase the night, wanna dance to the light, pull the stars from the sky, just two hearts.